찾아오는 손님들이 워낙 많다 보니 종업원은 라면쇼의 달인이 다 됐습니다.
一度も失敗はしたことありません。
이번에도 또 성공입니다. 기발하고 재밌는 아이디어가 맛도 살리고 매출도 살리는 비결이 아닐까요? 또 다른 전략으로 승부수를 던진 라면 전문점도 있습니다.
あの前で。
언뜻 보기엔 여느 라면집과 별반 다를 게 없이 평범해 보이는데요. 이곳에서 라면을 먹으려면 손님들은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腕後ろ回してください。足を奪って体を後ろいてくださいね。熱いです。オーケーです。いいですか？はい、オーケー。
도대체 무슨 라면이길래 이렇게 뜸을 들일까요? 팔팔 끓인 기름이 잠시 후 그 답을 대신한다고 합니다.
はい、腕後ろ回してください。体後ろいてください。触らないでくださいね。はい、触らないでください。
정말 긴장할 만하네요.
すごいびっくりしました。すごい熱かったです。
뜨거운 기름을 잔뜩 부은 라면의 맛은 잘 상상이 되지 않는데 과연 어떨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ってりしてそうに見えて、けど嫌なこってりさじゃない。あっさりしつつ濃厚な感じです。
この使ってるネギはね、京野菜の九条ネギなんですよ。京都の有名なネギなの。それをたくさん入れるから、そのたくさん入れるネギをちょっと熱を通したらいい方法ないかっていうのができたネギラーメンです。はい、体後ろいてください。ラーメン触らないでください。
파의 매운맛은 없애고 깔끔한 맛을 살려주는 불소 덕분에 이십삼 년째 대박 행진 중입니다. 손님들의 입소문도 매출 상승에 한몫 단단히 기여했는데요. 오늘도 대박의 기운이 뜨겁게 불타오르고 있는 듯합니다. 일본의 라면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택시를 타고 라면집을 순례할 수 있는 일명 라면 투어 택시까지 등장했습니다.
はい、これ差し上げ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何、カタログ？
はい。あの、福岡市内の、
라면 투어 택시는 후쿠오카 지역의 관광을 활성화하고 라면 가게 매출도 올리기 위한 전략적인 상품인데요. 비용은 한국 돈 오만 원 정도고 두 시간 동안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도착한 곳은 오십 년 전통의 간장 라면집인데요. 주인장이 직접 담근 간장으로 맛을 내 깔끔하면서도 깊은 원조의 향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はい、どうぞ。
わー、すごい。美味しい。
라면 투어 택시가 생긴 이후 후쿠오카 관광객이 많아졌다니 성공한 전략인 것 같습니다.
看板見て入ってきてくださいと言っちゃ
で、あのタクシーをこうやって利用したことで、なんか結構お店の人ともなんかそういう今こういうので来てるんですって会話とかもできて、本当楽しかったです。
う。やっぱしタクシーの運転手さんたちがお客さんにやっぱ紹介してくれますね、やっぱ。何人かずっと来てくれます。またいらっしゃい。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과 한국의 라면 사랑은 대단한데요. 라면의 어원은 어디서 비롯됐을까요?
それでラーメンというのはあの漢字で書いたらこれですよね。つまりラーメンというのは、これは中国では麺の作り方で、えー、なんていうかな、あの綿棒だとかそういったのを使って切るんじゃなくて、初めから小麦、練った小麦粉をこう引っ張って作る。日本人が中国麺をラーメンというようになったのかもしれない。
황허강 남쪽에 자리한 란저우는 예로부터 실크로드의 교역지로 다양한 문화와 다양한 사람들이 공존하는 특별한 지역입니다. 누가 삼 대 미식국가 중국 아니랄까? 먹을거리들이 지천인데요. 우리네 순대와 비슷한 내장볶음과 대형 전병마리가 명물 주전부리라고 합니다.